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이야 라고 치부했던 것들이 조금씩 해보니까 되는구나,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계기였어요.
안 해요? 저 하려고요. 고민은 시간을 늦출 뿐 <laughs> 빨리 도전하십시오. 땡.
안녕하세요. 저는 아디에서 커뮤니케이션 담당하고 있는 임지영 호수활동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아디에서 한 6년째 활동하고 있는 김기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디에서 커뮤니케이션 팀에서 활동하고 있는 장승혜 활동가라고 합니다.
사단법인 아디는 국내 최초로 아시아 분쟁 지역을 지원하는 단체입니다. 그리고 또 아시아 분쟁 지역 피해 생존자와 함께 배우고 성장하며 함께 일하는 단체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피노 마케팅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전민우입니다. 저는 이제 퍼포먼스라든지 아니면 그로스 마케팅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다양한 브랜드의 성과를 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컨설팅과 광고 대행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업도 많이 하고 성장도 제법 했다라고 느껴졌지만 실제 최근 들어서는 성장이 좀 많이 정체되어 있었습니다. 활동가들 중심으로 활동가 지인들이 계속 후원하면서 성장의 원동력이 됐다면 이제는 좀 그 정체기를 좀 뛰어넘을 수 있는 계기가 필요했고요. 성장의 엔진은 사실상 모금이지 않습니까? 이제는 대중모금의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저희가 커뮤니케이션 역량 강화를 시도하려고 했었는데 마침 아산나눔재단에서 비영리 스타트업 지원 사업을 한다라는 걸 알고 제가 지원하게 됐습니다.
이전에 저희가 아주 큰 규모의 NGO 단체를 도와드린 적이 있고, 이제 그들과 같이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을 진행을 했을 때 일반적인 상업에 기반한 방법론으로도 충분히 NGO의 성과를 가져갈 수 있구나에 대한 러닝이 좀 있었거든요. 제가 컨설팅 해드리는 그 작은 시간들이 분명히 작게나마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아주 기분 좋게 참가를 했습니다.
제가 커뮤니케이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서 한 세 가지 영역에서 사업을 진행했고요. 첫 번째가 홈페이지 개편을 해서 후원으로 연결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작업을 했었고요. 두 번째는 뉴미디어하고의 작업을 해서 아디의 인지도를 좀 높이면서 이제 그들이 이제 유입되는 어떤 이러한 방식으로 이제 마케팅을 해보겠다.
한국에 2007년에 왔어요.
Ottor puri giyé ar kemot giyé. Aiyé kire habor sonna
두 번째 사업이고요. 세 번째로는 이제 그렇게 유입된 사람들을 체계적으로 잘 아디와 정말 이제 파트너십을 맺고 같이 갈 수 있도록 그런 관리 프로그램들을 체계화하는 작업들을 했습니다.
멘토님께서 가장 먼저 하라고 했던 것들이 있었는데 후원자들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자라는 얘기를 하셨거든요. 거기서 저희가 아디가 어떤 역할을 그동안 담당을 했었는지, 아디가 어떤 기관인지를 확인을 할 수 있었던 그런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부터 저희가 모금 기획을 하고 캠페인을 만들고 하는 것들을 시작을 할 수 있었다는 거.
우리가 어떤 필요한 상품이 있어가지고 그 사는 과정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사실 나와 굉장히 유사한 어떤 consumer의 보이스에 따라서 내가 구매를 할 거냐 말 거냐를 결정한단 말이죠. 나와 유사한 사람들이 이미 결정해서 경험한 아웃풋들에 대한 얘기가 더 궁금한 거죠. 너무 감사하게도 아디의 이제 담당자분들께서 후원자뿐만 아니라 활동가분들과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우리가 왜 이 일을 하지? 혹은 후원했을 때 우리는 어떤 감정을 갖고 어떠한 기쁨을 느끼지? 이제 이런 부분들을 잘 수집해 와주셨고, 실제로 그들이 후원을 통해서 얻는 희열 자체가 사실은 아디가 존재해야 되는 이유였던 거예요. 이런 것들을 사실 소재화해서 공유를 하니 사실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아디가 무슨 사업하는구나 보다는 나도 이런 감정을 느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되는 거고, 그렇게 마음의 공감이 일어났을 때 조금 더 자세히 이제 아디가 하는 사업에 관심을 갖게 되는 거죠.
우리가 사실 사업을 하는 이유는 이러한 내용들을 한국 시민들과 같이 나누기 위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메시지도 던지고 막 이런 같이 하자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실제 그렇게 하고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최근 들어서 한 500명 선에서 계속 정체기에 있는데 답은 디지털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온라인 공간에서 사람들을 만나는 접점들을 만들어내고 우리의 내용들을 정말 잘 매력적으로 프레젠테이션하고 그 사람들이 또 아디에게 들어와서 좀 더 밀접한 관계를 형성해내는 것, 이러한 것들이 되게 중요한 과정이다라는 걸 느끼게 됐고 그것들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우선은 첫 번째는 기본적으로 저렴해요. 디지털 이제 transformation이 되게 되면 기본적으로 한 명의 후원자를 이끌어내는 데까지 비용이 저렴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광고를 굉장히 큰 비용으로 할 수 없는 일반적인 비영리 기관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의 활동과 기록들을 누구나 볼 수 있는 오픈된 공간에 누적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 마케팅 활동이거든요. 이 후원 활동에 관심이 있어서 들어왔을 때 히스토리 컨텐츠를 쭉 봄으로써 아주 자연스럽게 후원에 대한 니즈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이 비영리 기관들의 디지털 쪽에서의 액션들은 사실 필수적이다라고 좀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수많은 유튜브 영상들을 만들었는데 그게 왜 조회수가 안 나오고 왜 그게 모금으로 이어지지 않을까에 대한 고민이 항상 있었어요. 어떻게 하면 뭔가 조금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저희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컨텐츠를 양산할 수 있고 그걸 어떻게 분석할 수 있고 그 이후의 과정까지들도 궁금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저희가. 그러면서 GA도 저희가 분석할 수 있게 되었고 그러면서 조금 더 체계적으로 어떤 컨텐츠가 조금 더 대중에게 소구력이 있고 컨텐츠의 질적 향상을 저 바라보는데 조금 더 주안점을 둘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아요.
어떤 기관에 대한 인지를 시작하고 그 다음에 최종 후원까지 가는 그 여정 안에서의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있을 텐데, 실제 이 이벤트를 분석한다라는 거는 후원자 자체에게 관심을 가지고 관찰을 하겠다라는 의지인 거예요. 그럼 그거를 무슨 툴로 할 건데? 라고 했을 때는 글로벌에서 표준으로 쓰고 있고 비용도 전혀 들어가지 않는 구글 애널리틱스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대부분 해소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어떤 웹사이트에 들어왔는데 후원 안 하고 나가시는 분들이 있다거나 아니면 특정 행동을 했는 사람들이 후원을 잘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데이터 수집을 통해서 그와 관련되게 더 나은 웹사이트, 더 좋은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어서 아마 비영리 기관에게도 꼭 필요한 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전 지금도 되게 당황스러운데 용어를 잘 몰랐어요. 뭐 셀링 포인트니 뭐니 뭐 여러 가지 용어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몰라가지고 적어가지고 다시 옆에서 막 물어보고 너 이거 아니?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영리와 비영리의 어떤 그 갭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한편에서는 제가 너무 몰랐구나. 영리의 어떤 여러 가지 개념과 방식들은 좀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해서 우리에게 유리한 방식으로 좀 잘 활용해야겠구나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던 부분이 있고요. 그런 가운데서 친절하게 잘 알려주시고 해서 항상 좀 감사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분야를 모르시는 분들에게 이 분야가 가진 잠재력을 좀 설명드리고, 그다음에 이거를 통해서 그분들이 뭔가 열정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결과물을 더 좋은 결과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 과정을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제가 감정이나 느낌을 받게 되면 저 역시 되게 열정적이어지고 리프레시 되는 느낌들이 확실히 좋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아디 팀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얻었어요. 퍼포먼스 마케팅이나 어떤 그로스 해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새로운 시도를 해본다 하더라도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문제는 어느 사람들에게 있는지, 그래서 우린 무슨 메시지를 전달해야 되는지가 스스로 설득되지 않으면 퍼포먼스 미디어를 활용해서 우리의 메시지를 전하는 일은 그 이후의 일이 좀 될 것 같아요.
작은 우리 뭐 스타트업이라고 소위 이야기하는 단체들이 그냥 부러워만 하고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이야 라고 이렇게 치부했던 것들이 조금씩 해보니까 되는구나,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계기였어요. 모르지만 좀 배우고, 좀 작지만 좀 시도해보고, 좀 더 효과적인 방식들을, 그리고 우리만의 방식들을 찾아가는 과정이 분명히 있다. 뭐 때로는 또 치러야 되는 가치가 있겠지만, 비용이 있겠지만, 그러면서 좀 성장의 가능성들을 좀 넓혀가는 건 아닐까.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 비영리 스타트업이 온라인 모금을 시도하기가 체계적으로 시도하기가 되게 쉽지가 않고 여유가 없어요. 근데 그 아산 비영리 스타트업 지원 사업에 지원하시면 뭔가 진짜 그 피로한 일상에 설탕 한 스푼 아닐까. 저희가 당도가 확 올라가는 것처럼 확 성장할 수 있으니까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거 안 해요? 저 하려고요. 고민은 시간을 늦출 뿐 <laughs> 빨리 도전하십시오.
땡!